송이도 먹어, 그럼. 자, 송이가 들고 먹어. 자. 지우야. 아이고, 잘 먹네. 송이는 이거 먹어. 알았지? 응. 뭐 줄까? 뭐 줄까? 엄마, 아, 모모가 줄게. 모모가 줄게. 일로 와봐.
Start today by reading our story together.
송이 영어로 공부해?
Are you ready to read with me? Okay, here we go.
지아는 완전히.
The items. What sound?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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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Do you have a glue stick?
내가 보고 있어.
요, 요일을 바꿔. 구월 일일 월요일이야.
왜, 왜?
자, 어, 아우, 쏟았다, 손이.
<laughs>
아, 누나랑 타니까 쏟았다. 오, 좋아한다, 지아. 지아 엄청 좋아하네.
송이는?
오,
우!
왜 할머니가 끌고 가는데?
우리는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사이지? 음, 맛있다. 음, 뭐야? 음. 야! 누가 그렇게 손을 빨아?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아, 엄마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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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엄마 주세요. 아. 음. 송이야, 오늘 엄마랑 도서관에 왔어요? 오세요. 아이고. 송이, 송이도 안녕.
응? 깜짝. 응? 먹을까? 물도 먹을까? 왜? 왜 엄마가 우유를 안 줘? 어? 송이야. 오늘은 아, 암, 암, 암. <laughs> 고마워. 안 나눠줄게. 뭐. 너 어제 저녁을 부실하게 먹으니까 그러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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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들면 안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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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철이요? 아! 아, 여기로. <laughs> 신나.
뭐 어떤 거? 어떤 거 꺼내줄까? 어떤 거?
아니야. 도망가. 삐뽀 삐뽀 삐뽀.
누나 장모님이랑 왔어.
어. 까!
굴러간대! <laughs>
굴러간다. <laughs>
여기도 있네. 야, 벌써 신난다, 야. 벌써 신난다. 이 얼굴 두 번 딱딱해. 그래야 얘가 알아서 찍어. 아무거나 찍어.
윙윙 거칠고 험한 산을 날아가지요. 윙윙 머나먼 나라까지 꽃을 찾아서 야야야.